그 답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삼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업비트 상승이 계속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장코인이 나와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대장코인도 나왔고, 상승이 이제 메이저부터 시작을 했죠. 비트코인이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가고, 메이저 순환 한 번 다 도니까 지금 alt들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alt들로 돈의 수급이 좀 몰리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이 시장이 좀 이어갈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단기적인 조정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단기 조정 나오는 그 시점에서 올라간 애들은 어차피 올라가고 조정 나온 애들은 조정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코인들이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비트코인은 이제 볼 게 없어요. 이제 올라서 지금 박스 구간을 그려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일단 간단하게 비트코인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업비트 떡상코인 어떻게 찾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월 일일 되면서 월봉 초기화가 되었죠. 그래서 뭐 월봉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으로 쭉 말아 올렸고, 몇 퍼센트죠 이게? 자, 시가에서부터 종가까지 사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최고점을 가냐 아니면 달봉에서 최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연달아. 근데 이제 네 시간 봉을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려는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나가면서 어느 정도 눈치를 볼 것 같아요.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현재 구간에 롱 진입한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를 그려주면서 계속 털리게끔 하는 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상승할 때는 이평선들과의 거리가 조금 있었는데 이번 박스로 인해서 조정이 나오면서 좀 거리감이 해소되었죠. 그래갖고 이평선이 이렇게 놀지 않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캔들은 이 박스에서 움직이는 형태를 그려주고 이렇게 똑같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건데, 자, 비트코인이 최고점에 도달하면은 첫 번째로 조정을 생각해라. 두 번째로 돌파되고 안착되면 상승을 생각해라. 근데 첫 번째도 조정 나오면 여기에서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담고 출발한다. 세 번째는 최고점 부근 가기 전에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여기는 최고점 자리는 너무 뻔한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아래까지 상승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돌파되고 살짝 위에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생각하시면서 비트코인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불장이 조금 빨리 당겨졌다고 생각하는데 업비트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봉 한번 싹 볼게요. 여러분들 달봉이 어떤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지 달봉 먼저 싹 보고 와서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떡상코인 찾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달봉을 다 봤는데 일단은 비슷한 패턴들이 많습니다. 요거부터 일단 설명드리고 갈게요. 주봉부터. 자, 주봉의 백이십일 선을 보셔야 됩니다. 백이십일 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백이십일 선과 거리가 작은 애들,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과 거리가 먼 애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 위로 돌파나고 안착 나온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거리가 좁거나 돌파나고 안착 나온 애들을 먼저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돌파나고 안착 나온 애들 날아갈 수 있다. 얘네들 먼저 날아간다. 칠리즈도 지금 돌파 나왔죠. 그러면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 다음에 안착 나오면 그때부터 상승 나올 수 있다. 왜냐면은 이전에 잘 나오는 코인들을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전에 뭐가 있었냐? 이전에 잘 나온 코인들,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돌파하고 안착 나오고 눌림 주고 날아갔죠. 뭐 스택스? 스택스는 이제 살짝 눌림보다는 그냥 계속 날아가는 차트였고, 안착 나온 게 무비블록 같은 것도 안착 나오고 상승, 오히려 보라 같은 애들도 이렇게 한 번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백이십일 선을 다 돌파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비캐도 한번 눌렸죠. 그래갖고 백이십일 선이 돌파 후에 안착하지 않고 날아간 애들이 있고 안착하고 날아간 애들이 있는데, 보통은 안착하고 날아가는 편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떻게 잡냐? 지금 잡아도 늦지 않냐? 안 늦습니다. 요거는 차트가 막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늦지 않은 겁니다. 아직 백이십일 선과의 거리가 좁기 때문에. 알고랜드는 이제 백이십일 선 보였네요. 여기. 그래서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안착된 애들, 아니면은 백이십일 선과의 거리가 별로 없는 애들, 아니면은 백이십일 선과 거리가 좁은 애들, 아니면 백이십일 선 방금 돌파한 애들, 방금 돌파했는데 막 이렇게 크게 돌파한 거 말고 찔끔 돌파한 거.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갭이 작잖아요. 그러면은 백이십일 선 말려주고 다음 캔들 여기 생성될 때 돌파 나오고 마감될 수 있다. 그리고 나 눌리고 크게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은 어, 대체적으로 현재 여기 위치에 있으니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봐야 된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일단 아이오에스티도 거리가 좀 좁은 편이죠. 한 가지 방법이 뭐냐? 자, 백이십 선 지우고 이십일 선 켜주세요. 이십일 선의 달봉 한번 보시면은 차트를 여기 부분만 볼게요. 여기 부분. 여기 이십일 선 아래 캔들이 위치해 있을 때 보시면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한번 쭉 볼게요. 자, 공통점들을 혹시 눈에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시면은 아주 좋은 차트의 눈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자, 정답은 뭐냐면 대상승장 이후에 대하락장 나왔어요. 그 다음에 보합장으로 들어가는데 보합장 이후에 이십일 선 아래로 기어주고 있는데 한 번도 이십일 선을 넘은 적이 없다. 꼬리로 넘었는데 캔들 마감이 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캔들 마감 안 되고 내려왔죠. 지금 캔들 마감 안 됐죠.
얘도 여기서 살짝 넘어줬는데 이런 것들을 그래서 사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스캠적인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코인들을 보시면은 자, 거의 다 이십일선을 캔들채로 넘어주지 못하고 있다. 캔들채로 넘어주지 못하고 있다. 근데 지금 어때요? 다 돌파되고 있죠. 이십일선이 다 돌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뭐 해야겠어요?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뭐 해야겠어요? 이십일선 가까이 있는 돌파 나온 애들을 먼저 잡으셔야죠. 아까 주봉 그거 확인하시면서 하나도 넘어주지 못했어요. 하나도. 그리고 나서 이 상승으로 갈 때 돌파가 나온 겁니다. 안착까지 나오고. 자, 하나도 넘어주지 못했습니다. 뭐 넘어주는 코인도 있겠지만 찾아보면은 하나도 넘어주지 못했다. 이십일선을. 룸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하나도 넘어주지 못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대불장을 비교해 보시면은 이렇게 넘어주지 못했다가 이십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 얘도 이십일선 돌파 나왔을 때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죠. 얘도 이십일선 돌파 나오고 큰 상승. 달봉에서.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지금 담아야죠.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얘도 봐, 보세요. 이십일선을 넘어주지 못하다 갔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이게 지지받고 있죠. 지지받으면 상승 나왔어요. 여기랑 똑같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다 똑같은 패턴에 이십일선 넘어지지 못하고 돌파 나온 상황. 다 싹 다 꼬리로 뚫어줬지만 꼬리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몸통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무조건 몸통 마감 해줘야 돼요. 아직도 상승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코인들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정보 누가 알려줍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이런 꿀팁 많이 풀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만큼 힘입어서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이런 정보 어떤 유튜버가 알려주나요? 네? 저밖에 없어요. 하나도 안 넘었잖아요, 지금. 보는 내내 안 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선 돌파되고 날아가는 애들이 있다. 지금은 그런 시기다. 스택스 이런 것들은 너무 올라갔죠. 이십일선 이렇게 아래에 있다가 계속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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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돌파 나왔어요. 이럴 때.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날아갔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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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돌파되고 날아간 케이스. 이런 걸 체크하시라는 겁니다. 이런 거를. 하나도 넘어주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쭉 보는데 넘어준 게 없어요. 쭉 보는데 트론 말고는 뭐 딱히 없네요. 트론 말고는. 진짜로 트론 말고는 없습니다. 넘어준 게. 자, 다 훑어봤어요. 다 훑어봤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이십일선 돌파되고 크게 상승한 애들을 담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돌파 나온 애들을 담아야 될까요? 그 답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래갖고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